안녕. 제가 빨간 머리가 됐는데요. 커뮤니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별로 안 보셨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얼만지 아세요, 여러분? 삼십만 원이에요. 제가 엄마한테는 이십만 원이라고 했는데 제가 두 달 전에 인스타에 컨텐츠 추천을 해달라고 올렸는데 누가 썰을 풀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썰이 없어가지고 풀 생각이 없었지만 생겨버렸어요, 썰이. <laughs> 제가 이제 미용실 가기 전에 검색을 해봤어요. 굉장히 제 스타일대로 자르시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글로 갔는데 근처에 석촌호수가 있는 거예요. 석촌호수를 갑자기 필이 받아서 무려 다섯 바퀴를 돌았거든요. 본론으로 넘어가서 제가 남친이 있었어요. 저도 남친이 있었고 근데 말을 안 해가지고 다 모르셨을 건데 아 지금은 헤어진 상태고요. 이 얘기는 먼저 작년으로 좀 거슬러 가야 돼요. 작년이면 제가 중삼 때였겠죠? 중삼 때까지만 해도 제가 모쏠했다가 완전 연애 고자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친구가 저한테 남소를 한번 시켜준 적이 있어요. 시원하게 말아먹고 아 난 진짜 남자랑은 인연이 없나 보다 하고 몇 개월이 지났어요. 혹시 여러분 헬로톡을 아시나요? <laughs> 아니 내가 왜 그랬지? 언어교환 어플이에요. 제 전남친은 일본인에 저보다 두 살 많은 오빠세요. 한창 일본어 공부할 때니까 보이스룸이라는 단체 전화 기능? 제가 호스트로 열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고 말이 잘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 교환을 하자고 했어요. 그때부터 계속 그분한테 전화하자? 이런 식으로 연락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전화하고 이랬는데 저한테 자꾸 막 귀엽다고 해주는 거예요. 너 진짜 그렇게 귀여우면 안 돼. <laughs> 그러다가 이제 제가 혼자서 오사카 여행을 가게 돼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전화할 때 아, 나 오사카 간다 이랬더니 걔가 마침 딱 그 오사카 근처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야, 그럼 우리 한번 놀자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만남이 성사가 됐죠. 근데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너무 제 스타일이 아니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제가 걸어가다가 만났어요. 근데 제가 어? 이 지랄을 하면서 도망을 갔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어디 가냐고 막 지금 어디 가. 그래서 아 어쩔 수 없다 하면서 같이 놀게 됐어요. 그분 피셜 그날은 비주얼이 안 좋았다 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밥도 먹고 약간 스포츠 몬스터 같은 것도 가고 그러다가 저녁밥을 같이 먹게 됐는데 제가 진짜 이상한 게 저녁밥의 매직이라고 <laughs> 이성과 단둘이 저녁밥을 먹으면 상대방이 갑자기 잘생겨 보인다 <laughs> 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 저녁밥을 먹는데 너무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그분이. 진짜 왜였지? 난 진짜 왜 그랬지? 제가 좀 반해버렸어요. <laughs> 이제 저녁이 됐으니까 헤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야 진짜 우리 한 번만 더 놀자. 알겠다고 하고 다시 만났어요. 그날은 완전 데이트가 따로 없었어요. 동물원 가고 관람차 타고 쇼를 한다 진짜. 갑자기 이제 저녁밥을 먹는데 아 진짜 왜 가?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제가 좀 좋아졌나 보죠. <laughs> 어쩔 수 없죠. 저는 한국인이니까 한국으로 가야죠. 가서 계속 그렇게 연락하고 지내다가 어느 날 걔가 다른 여자하고 전화하고 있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막 너무 질투가 나가지고 약간 좀 삐진 척을 했거든요. 무슨 이런 잼민이 같은 걔가 갑자기 저한테 전화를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저녁에 아니 어, 나 좀 질투나는 것 같아 이러면서 걔가 아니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내가 왜 그랬지 진짜? 라고 했는데 걔가 자기도 좋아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진짜 완전 뭐 제대로 된 무슨 일본인 남자. 그래서 사귀게 됐는데 아무리 중고등학생의 국제연애란 연애가 연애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귀고 한 달 차에 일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걔 효년이 따로 없죠. 갔는데 아, 굉장히 즐거운 하루를 보냈어요. 저는 아 진짜 이게 연애구나 하면서 그냥 평범하게 데이트하고 별일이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한국으로 돌아오고 그러면은 몇 달 동안 또 못 만나잖아요. 그리고 계속 전화만 하고 연락만 하고. 근데 얘가 진짜 웃긴 게 계속 자기가 인기 있는 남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학교 선배한테 고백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편의점 앞에 서 있었는데 번따를 당했다는 거예요. 어느 날은 맥도날드에서 두 번 번따를 당했다는 거예요. 구라도 적당히 쳐야지. 연애를 하고 세 달째부터 애가 점점 씹새끼 열매를 먹었는지 태도가 점점 바뀌는 거예요. 엄청 길면 일주일에 한 번 연락하고 기본으로 이틀에 한 번 연락을 하고. 근데 일본인들이 연락이 느리고 그렇다는 얘기가 많으니까 제가 참았거든요, 계속. 시간이 흘러서 제 생일이 다가와요. 제 생일 열두 시가 딱 됐어요. 연락이 오겠구나. 핸드폰을 봤는데 안 오는 거예요. 아 오케이, 자고 있겠구나. 낮에 오겠다. 일어나서 핸드폰을 봤는데 안 와 있는 거예요. 오케이, 내 생일이 끝나기 일 분 전에 오겠구나. 그날 저녁에 핸드폰을 봤는데 없는 거예요. 예? 계속 연락이 없다가 삼 일 뒤쯤에 전화가 걸려오는 거예요. 받았는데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뭐해? 뭐해라니. 살짝 야마가 돌아가지고 너 일요일에 내 생일이었는데 몰랐지? 이랬더니 얘가 약간 쯧댔다는 듯이 어? 아 생일이었구나. 어, 이지랄을 변명할 시간을 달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체념을 한 상태니까 그래 어. 이랬더니 자기는 그날에 바빴기 때문에 몰랐다는 거예요. 이제 체념을 했으니까 아니야 괜찮아 상관없다고 그랬더니 알겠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걔가 갑자기 제 탓으로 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음, 너가 나빠.
나? 시간이 좀 흘렀어요. 제가 우연치 않게 가족들이랑 오사카를 가기로 했단 말이에요. 가족들은 사 일 동안 있고 저는 일주일 동안 있는 거였어요. 삼 일 정도는 제가 혼자 있잖아요. 만나자는 소리가 없는 거예요. 난 만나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디엠을 보냈죠. 나 그래도 오사카까지 왔는데 안 만날 거냐. 그래도 알겠다고 하는 거예요. 역 앞에서 만나자고 했어요. 이제 만났는데 애가 미친 새끼 열매를 먹은 거죠. 스타벅스에 갔는데 갑자기 저희가 살짝 길을 헤맸단 말이에요. 갑자기 저한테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일본인은 알기 쉬운 곳에 서 있어. 넌 왜 이렇게 이상한 곳에 가 있어? 음... 제가 노래방을 가게 됐어요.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고 아직 오후 네 시? 밖에 안 된 시간이니까 밥 먹으러 갈래? 라고 했더니 갑자기 집을 가겠대요. 자기는 시험 기간이니까 그냥 가봐야 되겠대요. 맨날 친구들이랑 놀면서 그냥 보냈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한국으로 가고 돌아가는 뒤부터 약간 연락도 잘 안 보고 그냥 전화도 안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차였어요. 제가 짜증이 나고 성격이 귀찮다는 거예요. 아니, 전 너무 억울하잖아요. 우리가 요즘에 연락을 한 적도 없고 내가 연락을 강요한 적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귀찮고 했는데 모르겠고 저랑 얘기를 하면 짜증이 난다는 거예요. 갑자기 생각할 시간을 달라는 거예요. 오케이 했더니 며칠 뒤에 헤어지자고. 정말 슬펐고요. 두 달 정도가 지나서 제가 일본인 친구랑 전화를 하고 있는데 전남친 뒷담회가 열린 거예요. 제 전남친 얘기를 듣고 일본인 친구가 갑자기 막 화가 난 거예요. 어떻게 그런 남자가 있을 수 있냐고. 일본인 친구가 그분의 계정을 팔로우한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봤는데 아주 예쁜 연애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일본인 친구가 근데 지영아, 너 헤어진 지 몇 달 됐다 했지? 어? 두 달. 아, 이게 여친이랑 세 달 됐대! 네? <laughs> 이제 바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세 달 전에 만났으니까. 근데 바람을 피고 있을 때 저를 만난 거였어요. 이제 여친이 계실 때 저에게 사랑한다 이런 말들을 하셨던 거예요. 근데 마침 제가 그때 썸남한테 갑자기 차단당했을 때라 멘탈이 이게 가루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내가 개빡쳐가지고 그분을 어떻게 조질까 지금 생각 중인데, 왜냐면 저랑 사귈 때는 그분이 스토리를 올리긴 올렸지만 친친으로 올렸단 말이에요. 친친으로 올린 이유가 바람 때문이었다는 거잖아요. 이야, <laughs> 멋진데 제가 다래끼가 난 이후로부터 이쪽도 속상이 됐거든요. 이제부터 무쌍 메이크업 이런 건 없으세요? 잠시만, 너무 쪽팔린데? 내가 이거 올려도 되나? 정말 후회스럽고요. 다시 연락을 보낼까? 했었거든요. 근데 예쁜 연애 중이신데 보냈으면 망신이었겠네요. 메이크업 완성. 아, 아니고요. 고데기 해줘야 되고요. 아니, 제가 요즘에 턱이 좀 자라고 있는 느낌이에요.
얼굴의 길이는 바뀌지 않았거든요. 얼굴이 길어지는 느낌? 어제 저녁에 집대성을 보다가 대성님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저는 진짜 대성님이랑 결혼할 수 있으면 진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저녁에 <laughs> 제가 대성님 영상을 보고 잤는데 꿈에서 대성님이 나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대성님이랑 썸 타는 꿈을 꾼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대성님 앞머리가 대체 왜 이런 거지? 제가 다시 고등학교를 들어갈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 근데 뭐 붙여줘야 들어가지. 아니 레이어드 컷 고데기 어떻게 해요? 다 부숴버리고 싶다 진짜 다. 네, 고데기는 포기했고요. 어 레드 나 너무 어울리는 거 아니야? 음, 지랄이고요. 메이크업 완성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댓구알 해주시고요. 안녕.